하루 만에 두 남자가 그녀에게 반했다. 이 사랑의 결말은 어떨까요? 그녀는 20대 직장인 3년 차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원피스를 좋아합니다. 그녀의 미소는 매력적입니다. 그녀의 걸음걸이는 큰 키에서 나오는 시원한 발걸음으로 누구라도 시선을 잡기에 충분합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발걸음입니다. 어느 날 그녀는 차량 정비 기한 마지막 날 연차를 쓰고 정비소로 향했습니다. 출장이 많은 그녀의 업무 특성상 자동차 정비를 맡기는 시간조차 아까웠기 때문에 오늘에야 자동차 교통안전공단에 정비를 올 수 있었습니다. 교통안전공단 직원은 그녀를 보고 첫눈에 반합니다. 그녀에게 자신의 명함을 건넵니다. 그녀의 연락처를 받습니다. 교통안전공단 땡땡지사 땡땡팀장. 교통안전공단 직원은 내일 회사로 차를 갖다 주겠다고 합니다. 그녀는 거절을 했지만 그는 괜찮다며 기어이 회사로 갖다 주겠다는 뜻을 거듭 표시합니다. 어쩔 수 없이 회사 주소를 알려주고 그녀는 그의 명함을 들고 나옵니다. 친구를 만나러 서울로 갑니다. 모처럼 연차를 썼으니 소중한 자유시간을 그냥 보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베프를 만나 홍대 클럽으로 갑니다. 클럽은 벌써 젊은이로 넘쳐나고 있었습니다. 춤을 좋아하는 그녀는 벌써 음악에 몸을 맡기고 있습니다. 우연히 남자 두 명과 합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자들은 모두 큰 키에 입담도 매너도 좋았습니다. 그중 한 남자가 그녀에게 연락처를 물었습니다. 그녀는 핸드폰 번호 중 마지막 숫자를 틀리게 알려줬습니다. 클럽이라는 공간이 낯선 남자에게 번호를 알려줄 만큼 신뢰의 공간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와 남자는 대화가 잘 통했습니다. 그곳에서의 시간은 순식간에 흘렀고 어느덧 헤어질 순간이 왔습니다. 남자는 그녀의 핸드폰 번호를 받았다는 안도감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와 베프는 남자들과 가볍게 인사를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남자는 아침 일찍 눈을 떴습니다.
지금 전화하면 너무 빠르겠지.
남자는 시계만 쳐다봤습니다. 7시, 8시, 9시. 시간이 너무 느리게 흘렀습니다. 10시. 남자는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금 거신 번호는 결번이거나. 남자는 다시 번호를 눌렀습니다. 지금 거신 번호는. 남자는 조급해졌습니다. 설마. 그녀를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은 물거품이 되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첫눈에 그녀에게 반한 남자는 절망했습니다. 그녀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머리를 움켜쥡니다. 어제의 일을 되짚어봅니다. 문득
내일 강남병원에 가야 해요. 피부 때문에요.
그녀가 클럽에서 일찍 가야 한다며 헤어질 때 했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그는 강남의 어느 병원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예약한 사람 중에 강땡땡이라는 사람이 있나요? 오늘 만나서 병원에 같이 가기로 했는데 연락이 되지 않아서요.
강땡땡 씨요? 네, 오늘 2시 예약이세요.
남자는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남자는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에 흥분했습니다. 강남의 어느 피부과 병원 앞. 남자는 엘리베이터 입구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조하게 시계를 보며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입구는 여기 한 곳밖에 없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그리고 그녀는 온다. 그녀는 오고 있다.
그렇게 되뇌고 있었습니다. 경쾌한 발걸음이 들려옵니다. 씩씩한 군인의 발걸음처럼 그녀였습니다. 남자는 숨이 막혔습니다. 햇살을 등지고 들어서는 그녀의 실루엣이 보였습니다. 여자는 남자를 보자 깜짝 놀라 당황했습니다. 놀란 그녀 앞에 남자는 다가서며 말했습니다.
번호를 잘못 적었나 봐요. 여기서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남자는 핸드폰 번호를 자신이 잘못 적었다고 말했습니다. 여자는 거짓말한 것이 너무 미안하고 부끄러웠습니다. 그렇지만 남자가 어떻게 여기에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어제 강남 피부과 병원에 간다는 말이 기억이 났습니다.
그녀는 핸드폰 번호는 거짓으로 말했지만 병원에 간다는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남자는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화가 났고, 다음에는 오기가 생겼고, 그 다음에는 만날 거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병원에 나타나 주셔서.
여자는 남자의 눈빛에서 진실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남자와 함께 피부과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와 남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다음 날 그녀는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 그녀의 차가 회사 주차장에 보였습니다. 옆에는 양복을 입은 멋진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교통안전공단 팀장이었습니다. 팀장은 그녀에게 인사를 건네며 자동차 열쇠를 건네주려다 멈췄습니다.
내일 저와 저녁 식사를 하는 건 어떠세요?
그녀는 열쇠를 받으려다 멈칫합니다.
그냥 식사 정도는 괜찮죠. 좋다는 대답을 들어야 자동차 열쇠가 제 손에서 떨어져요.
팀장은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자동차 열쇠를 흔들었습니다. 네, 그러시죠. 팀장은 열쇠를 건네주었습니다.
그녀에게 만날 장소와 시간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내일 모시러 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사라져갔습니다. 그녀는 차를 이리저리 살폈습니다. 자동차 안팎이 반짝였습니다. 실내 세차, 실외 세차, 타이어까지 새 것으로 교체되어 있었습니다. 차 안에는 커다란 곰인형과 불타듯 붉은 장미가 한 다발 놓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카톡 왔숑, 카톡 왔숑.
남자였습니다. 클럽에서 만난 남자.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남자가 하늘에서 비처럼 내려와. 다음 날 그녀는 팀장과의 만남을 취소했습니다. 석 달이 흘렀습니다. 그녀와 클럽에서 만난 남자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남자는 그녀와 조금 더 가까이 있고 싶어서 지방에 있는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살고 있는 도시에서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남자는 그녀와 같은 직업을 갖고 싶어 했습니다. 남자는 서울 노량진으로 들어갔습니다. 6개월간 미친 듯이 공부를 했습니다. 남자에게 그녀는 인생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6개월 후 남자는 그녀의 회사에 당당히 합격했고 그녀에게 프러포즈를 했습니다. 그렇게 그녀와 남자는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둘을 닮은 두 아이가 생겼습니다. 춤을 좋아하는 그녀와 남자는 오늘도 라틴 댄스와 살사 댄스를 함께 배우기 위해 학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봉춤 도전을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어떤 모습인가요? 추억 속으로 빠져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